이분들과 저 역시 임사부도 큰 사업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과연 진짜 큰 회사를 운영하는 사업가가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있을까? 안녕하십니까. 일 년 만에 백억 매출을 달성한 장사왕 임사부입니다. 여러분들 혹시 장사의 신, 삼십 대 자영업자 이야기, 그리고 장사 권프로, 아마 창업 관련해서 아니면 외식업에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아마 이 유튜브를 가장 많이 볼 거예요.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과연 이분들과 저 역시 임사부도 큰 사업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아마 의아하실 거예요. 어떤 분은 몇백억의 회사를 매각을 하셨고 되게 많은 구독자를 갖고 있는 유튜브를 운영 중인데 과연 진짜 큰 회사를 운영하는 사업가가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세요. 그러면 사업가는 누구냐라고 하는데 뭐 기준은 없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교촌이나 뭐 비비큐나 씨제이도 그렇고 큰 매출을 올린 회사들이 많잖아요. 근데 저희는 뭐 그런 정도의 이런 사업가는 아닙니다. 하지만 저희가 그렇다고 해서 유튜브를 운영하는 분들이 실력이 없다는 게 아닙니다. 이렇게 큰 사업하는 회사들은 개인적으로 나와서 하지 않는 이유가 아마 잃을 게 더 많기 때문에 이런 곳에 나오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쩌면 유튜브라는 게 어떠한 사람에게는 홍보로서 마케팅으로서 굉장히 큰 채널이 될 수 있지만 잃을 게 많은 사람들은 이런 방법이 비효율적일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잃을 게 많은 곳들은 유튜버를 하지 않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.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실력이 없는 게 아닙니다. 그리고 오십만 명의 구독자가 있는 장사의 신이나 자영업자 이야기, 그리고 이십만 명 가까이 되는 장사 권프로 분들도 굉장히 실력이 있는 분들입니다. 다만 엄청 큰 기업이 아니라는 것 뿐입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저도 이 채널을 보면서, 이분들의 채널을 보면서 정말 많이 도움받고 있는데, 근데 간혹가다 댓글을 읽다 보면 되게 부정적인 단어를 쓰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마치 막 당신들이 전지전능한 것처럼 얘기한다, 뭐 백종원이냐 얘기하는데, 여러분들 과연 이분들이 없었더라면, 이런 채널이 없었더라면 이런 정보들을 얻을 수 있을까요? 저는 절대 얻지 못한다는 생각합니다. 오히려 이런 분들한테 굉장히 감사합니다. 이렇게 도움을 주는 채널에 안 좋은 글을 쓰지 마시고요. 어떻게든 정보 전달해 주는 것에 대해서 이 정보를 듣고 도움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데 많은 분들은 이런 좋은 얘기만 들으면 막 가슴이 벅차고 뭔가 할 것처럼 행동을 하는데 사실상 하루가 지나면 원래대로 돌아오더라고요. 이렇게 영상만 보시면 안 되고요. 꼭 행동과 경험을 하셔야 합니다. 오늘은 그 영상 플러스 경험에 대한 얘기를 해주려고 합니다. 사실 듣는 것보다 직접 내가 경험을 해야 많은 걸 깨닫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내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먼저 선 경험을 해봐야 돼요. 그리고 난 다음에 그게 맞는지 아닌지 판단하고 일을 시작을 해야 하거든요. 뭐 사업을 하던 창업을 하던 똑같습니다. 저희 같은 경우는 어떻게 경험을 하냐면, 제가 외식업을 하면서 꼭 명확하게 경험 어떻게 해야 돼요? 라고 물어보면, 저는 내가 하고자 하고 싶은 아이템에 대한 어떻게 보면 벤치마킹에 대한 경험을 꼭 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. 내가 생각하는 그 아이템 갖고 있는 회사, 그 회사를 분석하면서 매장에 직접 찾아가서 분석하고, 이 위치에는 왜, 왜 이게 있고, 왜 인산 이렇게 하고, 왜 메뉴판을 이렇게 제작을 했고, 이 모든 것들을 내가 직접 보면서 경험을 하고 벤치마킹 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매장에서 직접 일을 해봐야 합니다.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여러분들을 보면 이렇게 뭐 유튜버들 저 역시 똑같습니다. 우리가 주는 정보 전달만 받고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. 근데 저는 아직도 문의가 오는 사람들한테는 꼭 얘기를 합니다. 현재 일하는 분도 있습니다. 직접 와서 일을 해보시고 경험하고 한 다음에 판단하시라. 내가 직접 몇 천만 원이나 돈을 주면서 어떻게 보면 투자를 하시면서 사업을 시작하시는 거잖아요. 창업도 시작하시는 건데 그 돈을 최대한 아끼고 실패를 아끼려면 내가 직접 경험을 해서 매장 가서 일을 해봐야 합니다. 내가 만약 커피를 하고 싶다. 커피숍을 가요. 사람 뽑는 데를 가는 겁니다. 가서 어떻게든 뭐 무임금이 됐던 진짜 아르바이트가 됐던 직접 일을 해보면서 일을 배워보고 그다음에 거기다 시스템을 경험한 다음에 진짜 이게 내가 맞는지 아닌지를 판단해야 돼요. 항상 여러분들이 판단한 것은 누가 돈을 이만큼 벌었대, 야 이거 하면 돈 번대, 이런 얘기를 가지고 사업을 시작하기 때문에 성공하기 어려운 겁니다. 직접 눈으로 내가 보고 내가 해본 걸 가지고 시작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경험이 제일 중요합니다. 이 영상 정말 다 좋아요. 유튜버 보면요, 저도 좋은 얘기를 하잖아요. 다 결국은 저희는 뭐냐면 다 목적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. 저희도 어떻게 보면 이걸 통해서 사업적으로 도움을 받거나 마케팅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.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좋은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. 저뿐만 아니라 다른 유튜버들 다 똑같습니다. 분명히 목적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좋은 말은 꼭 새겨 들으시고 행동하시고 경험을 하셔야 돼요. 이렇게 얘기 듣고 난 다음에 다시 뒤돌아가지 말고요. 내가 하고 싶은 거 지금 망설이지 말고 경험을 하세요. 다만 여러분들이 오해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목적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. 하지만 이 목적이 결국은 여러분들이 잘 되기 위해서 좋은 정보를 주는 게 가장 큰 목적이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그동안에 많은 좋은 정보를 많이 보셨잖아요. 본 것만 해서 끝나지 마시고 생각만 하는 거 끝나지 말고 이제 좀 행동으로서 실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꼭 내가 하고자 싶은 이 분야에서 직접적으로 경험을 하고 난 다음에 부딪혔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장사왕 임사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